영탐정 코난, 내 이름은 미란이, 탐정 친구죠. 자, 그럼 이어서 be동사의 변형인 been은 뭘까? 이전화에서 우린 단어에 en을 붙이면 어떤 성질이 어딘가에 강제 주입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어. Been도 be에 en이 붙어있으니까 상태가 어딘가에 강제 주입됐다고 볼 수 있겠네? 상태가 강제 주입되었다는 건 상태가 주입되기 전인 과거 그리고 주입된 현재 두 개의 시점이 존재한다는 말이 돼. 즉, been은 be라는 상태의 과거와 현재라는 시간 개념이 추가된 거야. 음, 상태의 과거와 현재가 주입한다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개념이지? 맞아. Been은 상태를 현재 완료할 때 사용한다는 말이 돼. She has been cute since last year를 봐봐. 작년부터라는 과거와 지금까지라는 시간의 흐름을 말하려니까 자연히 been이 붙은 게 보이지? 이 느낌을 살려 번역하면 그녀는 작년 이후로 쭉 귀엽고 있다가 될 거야. 그럼 being은 뭘까? 이 추리는 다음화에 들려줄게. 오늘 언급된 en과 현재 완료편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럼 오늘도 진실은 하나!